안녕하세요. 조성아 뷰티풀 여러분, 저는 뷰티마스터 조성아입니다. 오늘은 베이스명가 조성아 뷰티에서 지금 요 시즌에 딱 쓰기 좋은 톤업크림 레벨 1에서 2, 3까지 준비했는데요. 요즘 같은 시즌 톤업크림 하나로 민낯인 듯 아닌 듯
그냥 이것저것 바르기 귀찮고 부담스러울 때
사실 절대 맨 얼굴로는 다닐 수가 없죠.
톤업크림 하나로
하나면 끝나요.
아무도 화장한 줄 모른다고요.
이게 바로 일상의 화장. 정말 강력 추천. 이렇게 톤업크림 바르고 파운데이션, 톤업하고 쿠션, 쌩쌩하고 청아한 민낯을 원하신다면 그냥 톤업크림만. 피부 속보습은 촉촉하게 채워주면서 내 피부가 어떤 톤이던 칙칙하던 누렇던 붉던 그 어떤 톤이던 두세 단계 톤업! 이걸 누가 화장했대. 자, 베이스의 명가 조성아 뷰티의 톤업 크림들은 클래스가 다른데요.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톤업 크림 민낯 레벨은 과연 몇 단계일까요? 먼저 민낯 레벨 1, 집에서도 뽀샤시하게 밤에 자고 발라도 되는 톤업크림 16브랜드 구름 톤업 민낯 레벨 2, 요거는 민낯 레벨 1보다 좀 더 커버력이 있고요. 자외선 차단 지수가 최대, 뙤약볕 아래서도 거뜬하게 민낯인 듯 아닌 듯 원더바스 슈퍼 노세범 선크림. 마지막으로 민낯 레벨 3, 나는 좀 가릴 게 많다 하시는 분들, 국민 복숭아 속살 크림으로 유명하죠. 조성아의 물분크림을 추천합니다.